제가 여기 이름을 비나채라고 지었었거든요. 비우고 나누고 채우고, 모두가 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아버님이 혼자 계시니까 뭐 같이 지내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짓고 아버님하고 같이 들어오게 됐죠.
아버님과 같이 살 집, 그리고 자기 가족, 맞죠? 시올케. 이게 삼 대가 같이 살 집을 지어야 된다고 보셨어요. 공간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도 있지만은 사적인 영역이나 그런 시간대를 또 프라이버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집이어야겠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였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기능적인 거라든가 각자의 생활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침범되지 않는 그런 구성, 이런 것들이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제가 소장님께 에이포 용지로 세 장? 네 장을 늘 빼, 빼곡히 써서 이런 집을 짓고 싶다고 그 썼더니 소장님이 에세이, 한 편의 에세이를 읽은 것 같다 그러시면서 설계할 때도 그런 게 사실은 다 반영이 됐어요. 아, 계속 드나드는 일이 많은데 현관이 같이 있으면 많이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현관을 이쪽으로 냈더니 그런 불편함이 많이 해소가 됐고, 아파트에는 없으니까 마당. 네, 마당이 생기니까 마당에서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동네 친구들도 불러서 텐트 쳐놓고 놀고, 그리고 저는 이제 빨래 말리고 아버님 여기 밭에서 따오신 거 다듬고 저기에서 씻고, 저는 그런 게 되게 좋아요.
여기에 사시는 분들의 생활 방식이나 스토리가 그대로 그냥 따라간 것 뿐이에요. 비어져 있는 이 공간 안에서 자기가 원하는 생활이나 이런 삶들이 또 하나 새롭게 채워지는 공간이 돼버린 거고요. 이름을, 집 이름을 비나채라고 지으셨거든요. 비우고 나누고 채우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이 집의 이름에 가장 핵심, 이름에 걸맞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일 것 같아요. 짧게라도 복도긴 하지만 지나가면서 밖에 마당을 볼 수 있고 이 거실에서도 마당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삼 층과 아버님과 다 모여서 식사해야 될 공간. 그렇기 때문에 주방이 좀 커요. 어, 각자 생활하다가 빈번하게 모였을 때는 자기네 집에서 이렇게 식사를 대접하고 그런 자, 장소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공간이 생기면 삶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없었던 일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뭐 아버님 하고 내려가면 아버님 계시고, 형님 이렇게 오르내리락 할 때 형님 인사하고, 아무 때나 그냥 서로 들락거리고, 아파트에서는 할 수 없었던 일이라 여기에서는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죠. 모두가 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그냥 저에게 집은 그런 의미예요.